토플릭스 가족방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픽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스포츠 분석 토작가. 투타의 부진으로 완벽한 코너에 몰린 뉴욕 양키스는 루이스 힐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9일 클리블랜드와 ALCS 4차전에서 4이닝 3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힐은 3개의 볼넷으로 고질적인 제구 문제가 터진 바 있다. 일단 원정보다 홈에서 강점을 가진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 것으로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8회까지 막혀 있다가 9회 말 터진 알렉스 버듀고의 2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양키스의 타선은 홈런 외의 득점 루트를 전혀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특히 홈에서 스탠튼이 저격에 당한 건 꽤나 타격을 남긴 부분. 6.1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정말로 제 몫을 확실히 해냈다. 투타의 조화로 3연승 가도를 달린 LA 다저스는 불펜 게임을 할 예정이다. 이번 가을 야구 내내 그 흐름을 이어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변함은 없을 듯. 다만 서서히 상대가 불펜 데이에 적응해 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변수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슈미트와 커즌스 상대로 프레디 프리먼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다저스의 타선은 홈 경기의 화력에 비해 원정의 타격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그나마 하위 타선에서 키케 에르난데즈가 제 몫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불행 중 다행일 듯. 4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코펙의 위력이 조금씩 떨어져 간다는 점이 불안 요소일 것이다. 코멘트 홈으로 돌아와서도 양키스의 타선은 살아나지 못했다. 그러나 지금의 다저스 역시 타격감은 홈 경기에 비해 조금 떨어지는 중. 힐이 직전 등판에서 부진했던 건 사실이지만 홈 경기의 강점은 나름 확실한 편이고 다저스의 불펜 데이는 서서히 그 위력에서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추천 배팅 뉴욕 양키스 승 8.5 언더. 지난 시즌 동부 11위를 기록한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벅스 상대로 115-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올랜도 매직 상대로 101에서 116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캠 토마스와 카메론 존슨가 승부처에 함께 팀을 이끌며 베스트 5 대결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경기. 데니스 슈레더가 본인의 득점뿐 아니라 결정적인 순간 팀 동료들의 찬스를 부지런히 만들어줬고 니콜라 클렉스턴이 골밑 공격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를 보여줬던 상황. 또한 16개 3점 슛을 합작했던 승리의 내용. 덴버는 back-to-back 원정이다. 지난 시즌 서부 2위를 기록한 덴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7-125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4에서 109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어주는 마지막 뒷심 대결에서 우위를 기록한 경기. 자말 머레이 17득점, 에런 고든 힘을 냈으며 백코트 수비에서도 높은 에너지를 보여준 상황. 또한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공격뿐 아니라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다음날 원정에서 멤피스를 만나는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브루클린이지만 전일 연장전 승부의 과정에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가 많았던 덴버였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추천 배팅 덴버 너게츠 승 217.5 오버. 지난 시즌 서부 3위를 기록한 미네소타는 직전 경기 홈에서 토론토 랩터스 상대로 112-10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킹스 상대로 117-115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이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루디 고베어의 스크린 어시스트가 많이 나왔으며 줄리어스 랜들이 나즈 리드, 루디 고베어와 함께 했을 때는 트윈타워 높이의 위력을 선보인 경기. 앤서니 에드워즈와 마이크 콘리가 백코트를 이끌었으며 지난 시즌 뉴욕에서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낸 단테 디빈첸조도 2경기 연속 팀의 활력소가 되어준 상황. 또한 세컨 유닛들이 수비에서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댈러스는 back-to-back 원정이다. 지난 시즌 서부 5위를 기록한 댈러스는 직전 경기 홈에서 유타 재즈 상대로 110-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닉스 선즈 상대로 102에서 114 패배를 기록했다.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6명의 선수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가운데 돈치치가 승부처를 접수한 경기. 카이리 어빙과 이적생 클레이 탐슨의 3점 슛도 터졌으며 빠른 스피드로 높이 싸움에서 열세를 만회했던 상황. 또한 데릭 라이블리 2세가 팀을 위한 꾸준히를 해냈으며 PJ 워싱턴이 연속된 레이업 득점으로 팀 분위기를 끌어올렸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back-to-back 원정 일정이지만 돈치치와 카이리 어빙이라는 해결사를 2명이나 보유하고 있으며 올 시즌 전력을 강화한 댈러스의 전력이 우위에 있다. 댈러스가 밀릴 이유가 없다. 추천 배팅 댈러스 승 222.5 오버. 유타 재즈가 연패 늪에 빠졌다. 직전 경기 상대인 댈러스 매버릭스를 맞아 라우리 마카넨의 부진을 메우지 못한 채 완패로 물러났다.
시즌 개막 이후 3연패. 그리고 다시 홈경기를 치른다. 라우리 마카넨, 워커 캐슬러가 골밑을 지키고 있고 존 콜린스가 뒤를 받치지만 새크라멘토 핵심 선수인 도만타스 사보니스를 막아낼 만한 힘은 떨어진다. 키온테 조지, 조던 클락슨, 콜린 섹스턴은 야투 기복이 너무 심하다. 타일러 핸드릭스, 코디 윌리엄스 등 1에서 2년차 선수들의 플레이도 미진하다. 새크라멘토 킹스는 back-to-back이다. 미네소타 팀버울브스를 맞아 패배로 물러났고 LA 레이커스를 상대로도 클러치 상황을 버티지 못한 채 무릎을 꿇었다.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를 꺾고 1승을 추가한 가운데 피로도와 싸워야 한다. 유타 원정이 이래저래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 더마 드로잔, 키건 머레이, 케빈 허더가 도만타스 사보니스, 디에런 팍스의 부담을 잘 덜고 있지만 벤치의 힘이 떨어진다. 포틀랜드 전을 통해 주전들의 출전 시간을 제어하지도 못했다. 결국 일정의 피로를 이겨내지 못할 것이다. 코멘트 유타가 홈에서 승리를 따낼 수 있는 좋은 기회. 사보니스를 제어할 수 있는 높이도 지니고 있다. 유타의 완승과 오버 추천. 추천 배팅 유타 승 235.5 오버. 지난 시즌 서부 10위를 기록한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LA 클리퍼스 상대로 104에서 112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유타 재즈 상대로 127-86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스테픈 커리가 4쿼터 발목 부상으로 이탈하는 악재가 발생했으며 개막 후 2경기에서 뜨거운 슈팅 감각을 뽐냈던 버디 힐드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뒷심 대결에서 밀린 경기 43.2%의 팀 야투 성공률에 그쳤으며 턴오버가 많았던 상황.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기록했지만 세컨 득점의 성공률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 지난 시즌 서부 7위를 기록한 뉴올리언즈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 상대로 103에서 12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 상대로 105-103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리바운드, 범실, 3점 슛의 결과 CJ 맥컬럼, 브랜든 잉그램이 분전했지만 자이언 윌리엄슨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팀은 전반전에 단 한 개 3점 슛 성공에 그치는 가운데 최종 27.6%의 3점 슛 성공률에 그쳤던 경기. 주전 빅 맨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휴식 구간에는 협력 수비 이후 3점 라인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난 모습. 또한 스크린 어시스트가 부족했고 볼 handler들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포워드와 빅 맨들의 움직임에도 아쉬움이 있었던 패배의 내용. 코멘트 두 팀은 다음날 같은 장소에서 리턴 매치를 펼치게 된다. 스테픈 커리 이외에도 디앤서니 멜튼이 결장하며 앤드류 위긴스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골든 스테이트가 된다는 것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 추천 배팅 뉴올리언스 승 216.5 언더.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가족방 또는 분석 게시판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